삼백육십오 성경 읽기 새 한글 성경. 오늘 읽으실 성경은 예레미야 이십 장부터 이십이 장까지입니다. 예레미야 이십 장 바스훌에 대한 예언. 임멜의 아들로 제사장이고 여호와의 집 관리 책임자인 바스훌이 들었다. 예레미야가 이런 말로 예언하는 것을 들었던 것이다. 바스훌은 예레미야 예언자를 때렸다. 그러고는 예레미야를 여호와의 집 위쪽 베냐민 문에 있는 형틀에 묶어두었다. 이튿날에 일어난 일이다. 바스훌이 예레미야를 형틀에서 풀어주자 예레미야가 그에게 말했다. 여호와께서 당신을 바스훌이라는 이름으로 부르지 않고 마고르 밋사빕이라 부르셨소. 여호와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소. 자, 내가 너를 너 자신과 너의 모든 친구들에게 두려움이 되도록 만들겠다. 그들이 적들의 칼에 쓰러지고 너희 두 눈이 그것을 보게 될 것이다. 유다 전체를 내가 바빌론 임금의 손에 넘겨주겠다. 그가 그들을 바빌론으로 사로잡아가서 칼로 쳐 죽일 것이다. 이 도시에 모아둔 것과 수고해서 이룬 것과 귀한 것을 다 내가 넘겨주겠다. 유다 임금들의 보물도 다 원수들의 손에 넘겨주겠다. 원수들이 그것들을 빼앗아다가 바빌론으로 가져갈 것이다. 게다가 너는 바스훌아, 너희 모든 집안 사람들과 함께 사로잡혀갈 것이다. 바빌론에 들어가면 거기서 죽을 것이고 거기서 장례를 치르게 될 것이다. 너뿐만 아니라 네가 거짓으로 해준 예언을 들었던 친구들도 모두 그렇게 될 것이다. 여호와의 말씀을 외치다가 웃음거리가 된다 해도 주님이 나를 유혹하셨습니다. 여호와여, 그래서 내가 유혹받았습니다. 주님이 나를 꺾으시고 이겨내셨습니다. 내가 온종일 웃음거리가 되었습니다. 모두들 나를 비웃습니다. 내가 말할 때마다 부르짖습니다. 폭행과 멸망하고 외칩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나를 온종일 모욕과 비웃음의 대상이 되게 했습니다. 그래서 내가 말했습니다. 그 말씀을 기억하지 않겠다. 더는 여호와의 이름으로 말하지도 않겠다. 그랬더니 타오르는 불 같은 것이 내 마음속에 생겼습니다. 내 뼛속에 갇힌 불 같습니다. 내가 지쳐서 이겨낼 수가 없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쑥덕거리는 소리를 내가 들었습니다. 사방의 두려움. 여러분은 고발하세요. 그러면 우리도 그를 고발하지요. 나와 친한 사람마다 내가 넘어지는지 지켜봅니다. 어쩌면 그가 유혹받아 우리가 그를 이겨낼 수 있을지 모르지요. 그에게 우리가 앙갚음을 하도록 합시다. 그렇지만 여호와께서는 나와 함께 하십니다. 강력한 용사처럼.
이 때문에 나를 뒤쫓는 사람들이 거꾸러지고 이겨내지 못할 것입니다. 그들이 크게 창피당할 것입니다. 그들은 성공하지 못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들이 당한 영원한 수치, 그것은 잊히지 않을 것입니다. 전능하신 여호와, 의인을 검증해 보시는 하나님, 생각과 마음을 살펴보시는 하나님, 나는 보고 싶습니다. 주님이 그들에게 앙갚음하시는 것을 주님께 내 다툼을 맡겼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은 노래하십시오 여호와께, 찬양하십시오 여호와를. 여호와께서 건져내셨기 때문입니다. 가난한 사람의 목숨을 나쁜 짓 하는 사람들한테서 저주받았어야 했는데 나 태어난 날이, 내 어머니가 날 낳으신 날은 축복받지 말았어야 했는데, 저주받았어야 했는데 아버지에게 기쁜 소식을 알려준 사람이, 그 사람이 말했지. 자네 아들 사내 아이가 태어났어. 아버지를 기쁘게 해준 사람이지. 여호와께서 뜻을 바꾸지 않고 뒤엎어버리신 도시들처럼 그 사람이 그렇게 되었어야 했는데, 울부짖는 소리를 아침에 듣고 전쟁의 함성을 한낮에 들었어야 했는데, 그가 나를 아기 집에서 죽였어야 했는데, 어머니가 내 무덤이 되고 어머니가 영원히 아이를 가진 상태였어야 했는데, 무슨 까닭으로 내가 아기 집에서 나와서 수고와 괴로움을 맛보고 있는가? 내 사는 날이 부끄러움으로 끝나야 하는가? 예레미야 이십일 장. 바빌론 임금에게 항복하라. 여호와께로부터 예레미야에게 내려온 말씀. 시드기야 임금이 예레미야에게 말기야의 아들 바스훌과 마아세야의 아들 스바냐 제사장을 보내어 이렇게 말하게 한 때였다. 우리를 위해 여쭈어봐 주십시오 여호와께요. 바빌론 임금 네부카드네자르가 우리를 쳐부수려 하니까요. 어쩌면 여호와께서 우리를 위해 그전처럼 온갖 놀라운 일을 해 주시겠지요. 그러면 네부카드네자르가 우리를 떠나 물러갈 것입니다. 예레미야가 그들에게 대답했다. 여러분은 시드기야 임금에게 이렇게 말씀드리세요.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보라, 내가 전쟁 무기 방향을 뒤로 돌리겠다. 성벽 바깥에서 너희를 에워싼 바빌론 임금과 칼데아 사람들과 싸우려고 너희가 그 무기들을 손에 들었다. 그런데 내가 그 무기들을 거두어 들여서 이 도시 한가운데로 향하도록 하겠다. 그러고는 내가 직접 너희와 싸우겠다. 편손과 강한 팔로, 또 분노와 노여움과 큰 진노로 싸우겠다.
이 도시에 사는 것들을 내가 때려 눕히겠다. 사람도 짐승도 때려 눕히겠다. 무서운 돌림병에 걸려 그것들이 다 죽을 것이다. 그런 다음에 여호와의 말씀입니다. 내가 유다 임금 시드기야와 그의 신하들과 백성과 또 돌림병과 칼과 굶주림에서 살아남은 이 도시의 사람들을 바빌론 임금 네부카드네자르의 손에 넘겨주겠다. 그들이 원수들의 손에, 그들의 목숨을 노리는 사람들의 손에 넘겨주겠다. 그러면 네부카드네자르가 그들을 칼날로 쳐 죽일 것이다. 조금도 가엽게 여기지 않고 가엾이 여기지도 않고 자비를 베푸지도 않을 것이다. 너는 이 백성에게 말해라. 여호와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보라, 내가 너희 앞에 삶의 길과 죽음의 길을 둔다. 이 도시에 사는 사람은 칼과 굶주림과 돌림병으로 죽을 것이다. 너희를 에워싼 칼데아 사람들에게로 나가서 항복하는 사람은 살아남을 것이다. 그에게는 자기 목숨이 전쟁에서 빼앗은 물건처럼 될 것이다. 내가 나의 얼굴을 이 도시 쪽으로 돌린 것은 재난을 뜻한다. 구원을 뜻하지 않는다. 여호와의 말씀입니다. 이 도시는 바빌론 임금의 손에 떨어질 것이다. 그가 이 도시를 불태워버릴 것이다. 유다 임금 집안에 대한 말씀. 유다 임금 집안에 대하여 여러분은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세요. 다윗 집안의 여러분, 여호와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너희는 아침마다 옳게 판가름해 주어라. 그래서 강제로 빼앗긴 것이 있는 사람을 억누르는 사람의 손에서부터 빼내 주어라. 그렇게 하지 않으면 나의 노임이 불처럼 터져 나가 태워버릴 것이다. 그 불을 끌 사람이 없을 것이다. 너희 행동들이 악하기 때문이다. 보라, 내가 너희와 맞서겠다. 골짜기에 자리 잡은 너 예루살렘아, 평지 바위야, 여호와의 말씀입니다. 너희가 이렇게 말하고 있구나. 누가 쳐내려와서 우리와 맞설 것인가? 누가 우리 숨은 곳들로 쳐들어올 것인가? 그러나 내가 너희를 벌하겠다. 너희 행동들의 열매에 걸맞게 여호와의 말씀입니다. 내가 예루살렘의 숲에 불을 놓겠다. 그 불이 예루살렘 주변을 다 집어삼킬 것이다. 정의와 공의를 이루어내라. 여호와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너는 내려가라 유다 왕궁으로. 거기서 이 말을 해 주어라. 이렇게 일러 주어라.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세요. 유다 임금님, 다윗의 자리에 앉으신 임금님, 이 여러 성문으로 들어오는 신하들과 백성도 임금님과 함께 들으세요. 여호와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너희는 정의와 공의를 이루어내라. 강제로 빼앗긴 사람을 억누르는 사람의 손에서 빼내 주어라. 이주민, 부모 없는 아이와 남편 여인 여자를 억누르지 마라. 난폭하게 대하지 마라. 죄 없는 사람의 피를 이곳에서 쏟지 마라. 너희가 정말 이 말대로 한다고 하자. 그러면 다윗에 이어 그의 자리에 앉은 임금들이 이 집의 문으로 들어올 것이다. 전투수레와 말들을 타고 들어올 것이다. 신하들과 백성이 함께 들어올 것이다. 너희가 이 여러 말을 듣지 않으면 내가 나 자신을 걸고 굳게 약속한다. 여호와의 말씀입니다. 이 집이 쑥대밭이 될 것이다. 여호와의 언약을 버렸기 때문에. 여호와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유다 임금 집안을 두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네가 나에게는 길르앗이다. 레바논 꼭대기다. 내가 너를 반드시 광야로 만들겠다. 사람이 살 수 없는 도시들로 만들겠다. 너를 멸망시킬 사람들을 내가 거룩하게 구별해 두겠다. 그들이 저마다 연장을 들 것이다. 너희 최상급 삼나무를 베어 불에 던져 넣을 것이다. 많은 민족이 이 도시를 지나가면서 서로 이렇게 말할 것이다. 무엇 때문에 여호와께서 이처럼 하셨는가? 이 큰 도시에. 그러면 사람들이 대답할 것이다. 그들이 여호와 자신들의 하나님의 언약을 버렸기 때문이야. 다른 신들에게 엎드려 절하며 그것들을 섬겼기 때문이야. 여호아스에 대한 말씀. 여러분은 죽은 사람 때문에 울지 말고 그를 생각하며 함께 슬퍼하지도 마세요. 끌려간 사람을 위해 울고 우십시오. 그는 다시 돌아오지 못하고 고향 땅을 보지 못할 것이니까요. 여호와께서 이렇게 말씀하셨기 때문입니다. 여호아하스를 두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는 요시야의 아들인 유다 임금으로 아버지 요시야의 뒤를 이어 다스렸으나 이곳에서 끌려나갔습니다. 그가 다시는 여기로 돌아오지 못할 것이다. 그는 사로잡혀간 곳 거기에서 죽을 것이다. 이 땅을 다시는 보지 못할 것이다. 여호야김에 대한 말씀. 끝장났다. 자신의 집을 공의롭지 않은 방법으로 짓고 위층 방들을 정의롭지 않은 방법으로 지은 사람은 그는 이웃을 그냥 부려먹기만 하고 그 품삯도 주지 않았다. 그는 이렇게 말한 사람이다. 날 위해 집을 크게 지을 테야. 위층 방들도 넓게 짓고 집의 창문도 여럿 내고 삼나무 널빤지를 붙일 테야. 붉은색으로 칠하고. 네가 임금이라고 해서 삼나무를 가지고서 너희 아버지와 겨루려 하느냐? 그는 먹고 마시면서도 정의와 공의를 이뤄내지 않았느냐?
그때가 좋았다. 그에게도. 그는 살기 어렵고 가난한 사람의 권리를 찾아주었다. 그때가 좋았다. 이야말로 나를 안다는 뜻이 아니겠느냐. 여호와의 말씀입니다. 그런데 너는 눈과 마음을 부당한 이득 얻는 데만 두고 있다. 그래서 죄 없는 사람의 피를 쏟는다. 억누르고 등쳐먹는다. 이러므로 여호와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요시야의 아들인 유다 임금 여호야김을 두고서요. 사람들이 그의 죽음을 슬퍼하며 울부짖지 않을 것이다. 아이고 형제님, 아이고 자매님 하면서 사람들이 그의 죽음을 슬퍼하며 울부짖지 않을 것이다. 아이고 주인님, 아이고 임금님 하면서 사람들이 죽은 나귀를 묻듯이 장례를 치를 것이다. 그 시체를 끌어다가 예루살렘 성문 너머로 던져버릴 것이다. 예루살렘이 처량해지리라. 너 예루살렘은 레바논에 올라가 부르짖어라. 바산에서 너희 목소리를 내어라. 아바림에서 부르짖어라. 너와 사랑을 주고받던 남자들이 모두 박살났기 때문이다. 네가 편안할 때 내가 너한테 말해 주었다. 그런데 너는 나는 듣지 않을래요 라고 말했다. 이것이 네가 어릴 때부터 살아온 방식이다. 너는 나의 목소리를 듣지 않았다. 바람이 너희 모든 목자들의 목자가 될 것이다. 너와 사랑을 주고받던 남자들은 사로잡혀갈 것이다. 그때 너는 창피당하고 부끄러워할 것이다. 너희 온갖 악함 때문이다. 레바논에 사는 너, 삼나무 숲에 둥지를 튼 너, 너희 신음소리가 얼마나 처량할까. 아이 낳는 여자에게처럼 너한테 고통이 닥치면. 여호야긴에 대한 말씀. 내가 살아있음을 걸고 분명히 말해준다. 여호와의 말씀입니다. 여호야김의 아들인 유다 임금 여호야긴이 내 오른손의 도장 반지라 하더라도 내가 너를 빼내버리겠다. 내가 너를 너희 목숨을 노리는 사람들의 손에 넘겨주겠다. 내가 두려워하는 사람들의 손에 넘겨주겠다. 바빌론 임금 네부카드네자의 손에, 칼데아 사람들의 손에 넘겨주겠다. 내가 너와 너를 낳은 어머니를 내쳐버리겠다. 너희가 태어나지 않은 다른 땅으로, 거기서 너희가 죽을 것이다. 태어난 땅으로 돌아가고 싶은 마음이 간절하지만 그 땅으로는 돌아오지 못할 것이다. 깨져서 하찮아 보이는 흙 그릇인가요? 이 사람 여호야긴은 누구의 마음에도 들지 않는 그릇인가요? 왜 그와 그 후손이 내쳐지고 내던져졌나요? 그들이 알지 못하는 땅으로요. 땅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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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라 여호와의 말씀을. 여호와께서 이렇게 말씀하셨다. 너희는 이 사람을 두고 적어 두어라. 자식 없는 사람, 한평생 성공하지 못할 사내라고. 그 후손 가운데서도 성공할 사람이 없을 것이다. 다윗의 임금 자리에 앉아 다시 유다를 다스릴 사람이 없을 것이다.